장이 되게 지금 지루하죠? 어쨌든 폭락이 좀 나오고 나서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마인드셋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런 걸 위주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뭐 비트 시황은 바뀔 게 없고 그런 걸 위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방송을 종료할까 합니다. 지금이 이제 어찌 보면 가장 좀 중요한 시간이라 그랬잖아요. 막 코인 재미없다 보지 말고 뭐 놀러 다니자, 그것도 좋은데 결국에는 이 코인 시장이 언젠가는 좋아질 거고 다시 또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때가 올 텐데, 그때 지금이랑 똑같은 실력으로 이 시장을 맞이할지 아니면은 지금 대비를 해가지고 맞이할지랑은 좀 차원이 다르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보통 졸업하는 사람들 주기가 최소 삼에서 사 년이다. 왜냐면 이게 이 코인 시장에 불장, 하락장, 횡보장 다 겪은 사람들이 그때의 기억을 다 리마인드 해가지고 적용하고 이런 경험들이 다 쌓여가지고 졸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재미없네 몰고 이러면은 발전이 없고, 제가 변동성 없을 때마다 항상 강조드리는 게 지난 차트를 쭉 복귀를 해보고 내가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이해도가 없다 그러면 이제 트레이딩 팀 멤버십 분들은 이제 강의를 복습을 하셔라. 이 시간을 되게 소중히 썼으면 좋겠어요. 이때 이제 초석을 다진 사람이랑 그냥 이제 재미없네 논 사람들이랑은 이제 나중에 변동성이 찾아올 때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몇 년 동안 하락장을 겪고 있는데 요 하락장을 그냥 온몸으로 받고 나서 아 힘들었다 하고 치우는 사람들이랑 그때 이게 왜 이렇게 떨어질까 이런 캔들 무빙이라던가 뭔가 내가 이론적으로는 설명이 안 돼도 제가 이십팔 점 삼 케이가 깨졌을 때 뭔가 쎄함을 느끼고 다 정리하는 것처럼 이런 폭락들을 다 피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피해야지 다음에 이런 불장이 찾아올 때 몇 배를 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큰 숲을 바라보고 시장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내가 다빈치처럼 뭐 엘리어트 파동 열심히 해가지고 단타 치고 그렇게 하는 거 말고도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많거든요. 투자에 있어서도 큰 그림이 적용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선물보다 현물의 비중이 훨씬 높아요. 이게 왜냐면은 큰 자산의 증식은 결국에는 현물 장투밖에 없거든요. 몇 개월 또는 몇 년 동안 내가 바닥이라고 생각한 곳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얼마 동안 길게 보유하냐의 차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아직 아니라고 생각이 되지만 만약에 저점을 갱신했어. 제가 판단했을 때 아 이제 좀 현물을 비중 있게 받아봐도 될 것 같아요 라고 판단이 들 때 올 거란 말이죠. 예를 들어서 이십삼 케이라고 생각을 해요. 받고 나서 반등을 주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기간 동안에 뭘 해야 되냐? 우리가 현물을 여기서 사놓고는 한 사십오 케이가 넘기 전까지는 쳐다도 안 볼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시간에는 우리가 선물을 통해서 단기적인 수익을 하는 거죠. 선물로는 어쨌든 큰 돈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칠십 퍼센트는 현물 비중을 쓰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현물 트레이딩을 해가지고 요거는 길게 홀딩, 얘는 짧게 짧게 수익 먹고 나온다. 네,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호 보완적인 구조예요. 이게 둘 다 병행을 해야지 여기서도 수익이 안 나오면은 여기서 내는 거고 여기서 수익이 안 나면은 여기서 수익을 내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걸 좀 자세히 말씀드리자면은 예를 들어 여기 우리가 운이 좋아 샀어. 그냥 나는 최바닥에 샀으니까 이거 몰라도 돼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지금 느끼는 왔다 갔다 하면서 지루함이라던가 강한 매도세라던가 아니면은 큰 양봉이라던가 이런 거를 못 느끼면은 이번에는 운이 좋아서 바닥을 잡았지만 다음에도 또 그러리란 법은 없으니까 요거를 계속해서 느끼고 남들보다 좀 더 우위에 서가지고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사이클이 삼 년, 사 년 반복할 텐데 이렇게 우리가 이때가 언제인지 이때가 언제인지 경우의 수만 알 수 있지 당시 시장 분위기라던가 캔들의 패턴이라던가 그런 감을 잊지 않고서는 절대 몰라요. 그 겪기 위해서는 우리가 현물로 사놓고 선물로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통해서 시장의 분위기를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는 큰 돈은 현물 장투, 그 다음에 일반인 기준으로 목돈이 작게는 오천만 원 정도가 있고 일억에서 몇 억까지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바닥이 왔어. 그래서 다빈치가 아 여기서는 현물을 분할로 들어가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추천을 할 때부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매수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십삼 케이가 바닥이라고 생각하니까 이십 퍼센트 사놔. 반등이 나왔어. 그러면 이십 퍼센트만 홀딩하는 거고, 이게 만약에 떨어졌어. 십팔 케이를 갔어. 그러면 그때 또 한 번 삼십 퍼센트 사는 거예요. 그럼 평단가가 한 이십 케이 맞춰지겠죠? 더 떨어져가지고 십이 케이까지 갔어. 그러면 이때는 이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넣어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디까지 우리가 떨어질지 모르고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모르니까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좀 분할로 사는 버릇을 들여야 되고, 그게 우리가 시드가 백 퍼센트라면은 초반에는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는 내가 어디서 들어가겠다, 이런 것들을 한번 계획을 세워놓는 거랑 아니면 그냥 될 때마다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거랑은 이렇게 수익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선물 트레이딩은 본인의 시드가 오만 불은 절대 안 남았으면 좋겠어요. 시드가 일억인 사람은 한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선물 트레이딩 했으면 좋겠고, 나머지 삼, 칠십 퍼센트는 이제 현물로만 들어가는 거죠. 왜냐면 이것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그래서 이천에서 삼천만 원인데 이거 레버리지 다섯 배면서도 일억 넘거든요. 레버리지 포함하면 충분히 큰 돈 낼 수 있으니까 선물이 메인 되면 절대 안 되고, 다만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지금 하락장을 계속 겪고 있잖아요. 이 하락장에서는 현물로는 솔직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때 이제 선물을 실력을 발휘해가지고 뭐 약반등을 노린 자리에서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좀 수익을 내보겠다, 또는 이제 하락 예상되면은 숏을 쳐가지고 수익을 내겠다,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종합할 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약간 사이클 자체가 제 주변에 좀 큰 돈을 벌었다 그런 듣다 보면은 저 또한 이제 현물이 졸업에 가장 가까운 방법이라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둘 다 해야 되는데 이 선물은 단기 트레이딩이고 비중도 작아야 되고, 이걸 통해서 이제 시드를 마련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현물 투자해야 된다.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 있고 쉬어야 되는 구간이 있는데, 그 구분을 하려면은 일단은 현생이 되게 안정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현생이 안정이 돼 있으려면은 저점이란 곳에서 현물로 좀 큰 비중으로 들어가 놓으면은 이런 잔파동들 안 해도 되거든요. 저 보시면 매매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 이런 기다림이 있어야지 결국에는 또 좋은 자리에서 현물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보험장치가 있어야지 선물을 할 때도 조급함 없이 매매를 할 수 있고, 그게 결국엔 또 남다른 경쟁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쭉 뭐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렇게 뭔가 변동성이 없는 시간에 이제 뭐 기술적 분석 공부하는 것도 좋고 한데 여유가 있으니까 아, 난 앞으로 어떻게 투자 스타일을 가져가야 될까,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그 이제 트레이딩 팀 멤버십에서 열세 번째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도 욕심을 버리고 소액으로 달에 오십 퍼센트나 많게는 뭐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뭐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또 몇천만 원의 큰 돈이 되고, 그 큰 돈으로 선물하라고 절대 안 하거든요. 제가 이제 현물을 위주로 말씀드릴 건데, 그래서 자산이 적어도 비슷한 전략을 써야 될까요? 그쵸. 물론 사회초년생분들이 막 몇천만 원 돈이 없을 수 있어요. 저 또한 그랬고, 자산이 작든 크든 간에 현물과 선물은 둘 다 해야 돼요. 자산이 항상 작진 않을 거 아니에요. 결국엔 우리가 월급이 늘어날 거고 목돈이 커질 거고 나이가 들면서 이제 몇 억이란 돈을 다루게 될 텐데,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시행착오를 겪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있죠. 제가 자산이 작을 때는, 그러니까 천만 원이 안 됐을 때는 어떤 전략을 취했냐면은, 큰 돈일 경우에는 현물 장투를 하는 게 맞지만 내가 만약에 몇백만 원밖에 안 돼. 그러면은 이백만 원으로 장투를 해도 오십 퍼센트를 불려도 결국에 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시드가 작으신 분들은 선물을 비중을 늘리되 레버리지를 줄여야겠죠. 다섯 배 이하로. 저는 천만 원 이하의 돈일 때 그거를 다 선물 트레이딩 했었거든요. 그래서 잘 될 때는 뭐 두 배 이상 불렸었고, 못할 때는 잃어도 봤었고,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나고 플러스 나고 마이너스 나고 플러스 나도 이게 멀리서 바라보면 이렇게 우상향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시드가 작으신 분들은 트레이딩 팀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뭐 몇백만 원 돈으로 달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내도 그것도 충분한 용돈벌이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따라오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그냥 시드 작으니까 아예 한 오만 원으로만 해보자. 오만 원으로 내가 이걸 청산 나갈 때 계속 매매를 해보자. 그러면 이게 열 배로 불던가 또는 청산 나가던가 둘 중 하나거든요. 요렇게 진짜 작은 돈으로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다 보면은 나중에 내가 천만 원 잃을 돈 방지할 수 있는 거죠. 수업료를 이제 작게 내는 거죠. 이게 진짜 명심하셔야 될 게, 내가 선물 트레이딩 해가지고 일확천금을 벌겠다 하면은 무조건 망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씩 가다 보면은 그게 결국에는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큰 우상향 곡선을 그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몇 년 하고 말 거 아니니까 좀 길게 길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하고 변동 상황이 생기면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다빈치 트레이딩 다빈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